자, 천태호 가는 길인데 참 옛날 나처럼 여기 딱 가고 있습니다. 아, 천태호에 가야 되는데 이게 막혀있네, 막혀있어. 아, 천태호에 못 가겠다. 대박. 아, 아무래도. 자, 여기가 안태호입니다. 안태호. 아, 진짜 천태호가, 이거 통행금지로 막혀 있을지 몰랐네요. 하기야 뭐 천태호나 안태호나 요 같이 있는 호수니까 안태호가 호수가 더 크거든요. 딱 거기에는 이제 화장실도 있고 또 좀 한적해 가지고 등산하고 다 캠핑하기 딱인데, 요걸로 만족하십시오. 안태호. 화장실이 없나 여기는? 천태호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없네. 아, 아쉽다, 아쉬워. 그럼 이 안태호에서 구경하시고 호수 구경하시고 조금만 밑에 내려오니까 여기 삼랑진 양수 홍보관이 있거든요. 여기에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에 화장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도 보시면은 딱 주차하기 딱 돼 있어서 차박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옆에 딱 보시면은 기념탑 올라가는 요 산책로 겸 등산로가 있거든요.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뜻밖의 좋은 곳을 발견했네요. 여기 딱 차박하시고 딱 여기 한번 구경하시고 하루 이제 쉬시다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기념탑까지만 가자. <laughs> 천태사를 간다고.
네가 생전에 뭐 운동 안 하다가 갑자기 산길 이런 경사로 4.5km 갈 수 있겠나? 못 간다.
안 되겠다.
보인다. 기념탑. 아, 다 올랐다.
와, 엄청 들리네.
와, 오, 생각보다 이거 view가 좋은데?
어,
오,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좀 보여서 그런데 맑은 나오면 좋겠다. 오, 기념탑. 저 뭔 기념탑이지?
삼랑진
아, 옛날에 뭐 무장공비 뭐 그런 거 했나? 아닌데.
발전소.
아, 발전소 기념탑. 지금 뭐 일하는 것 같다, 저기. 맞지? <laughs> 아, 발전소 기념탑.
어,
어디로 가보자. 오, 생각보다, 야, 생각보다 좋은데?
응,
미세먼지가 많아서 뿌옇다.
그러니까.
아, 그래도 와, 이런 숨은데 이거 발견하는 맛도 쏠쏠해. 약간, 이거 평생 못 올 거 아니야.
그래.
우리 어떻게 오겠노?
아, 날씨가 좀 맑을 때 왔어야 되는데.
지나가다가 얻어 걸렸는데, 어?
아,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네. 너무 심해. 아, 많이 심하네, 많이 심해.
미세먼지가 심하다. 가자. 안 먹는다 해놓고 뭐 한 입만, 한 입, 니가 항정음이야? 어? 니가 항정음이야? 니 항정음이면 내가 한 입만 주지. 항정음도 아니면서 한 입만 하고.
닥쳐.
아, 오늘 뭐 천태호 갈라다가 막 못 갔네. 또 통행금지돼 있어가지고. 다음에 통행금지 안 되면 한번 다시 가볼게요. 그 밑에 안태호 뭐 똑같은 저수지인데 뭐 안태호 가셔도 되거든요. 거기 가고 등산도 하시고 자전거도 타시고. 그 밑에 무슨 발전소였지? 무슨 발전소 있었잖아.
몰라?
그래갖고
아, 삼랑진 발전소였던 것 같은데.
아, 삼랑진 발전소 알죠?
아니야? 그래?
삼랑진은 주변이고.
그래? 아니, 이 발전소 이름이 삼랑진 발전소 아니었어?
아닌데 뭐 있었는데 이런. 아무튼 제가 자막으로 남길게요.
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